안녕하세요. 아, 아스트롱튜브입니다. 오늘은 제가 내 비밀들을 다 알려줄 건데요. 저는 사실 온수초등학교를 다니는 학생입니다. 여기가 온수동이니까요, 당연히. 그리고 내일은 연, 영상을 못 찍을 것 같아서 그냥 오늘 올렸고요. 그리고 제가 영상에 안 올린 영상에 안 올린 칼들이 있습니다. 바로 이런 칼들인데요. 바로 지금 현재 지금 현재 이렇게 이렇게 제가 산 문구점 문구점 가짜 칼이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다 만든 칼입니다. 투창도 있고 창도 있습니다. 대박이죠? 그리고 이거는 심지어 금, 금까지 있습니다. 시, 시, 순금은 아니고요. 그냥 쓰리디 펜으로 만든 그, 금입니다. 일단 여기에 블리치에 나오는 검까지 있습니다. 쿠로츠키 마유리가 사용하는 검. 그리고 그리고 이치고가 차, 사용하는 참월 업그레이드 시킨 거고요. 그리고 음 그리고 이거는 이제 흰수염 창 대충 만든 거고요. 그리고 전성우라는 친구에게 줄 식칼, 프리스크 식칼입니다. 프리스크, 아 프리스크가 아니라 차라지. 그리고 분, 얼음 분쇄검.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새로 만든 건데요. 이거는 이제 음 이거 이제 처음에 등장했을 때 이치고 시해 참월입니다. 시해. 그리고 그리고 구, 제일 궁금해하셨던 이거 거대검. 이거는 이제 이거는 이거는 이제 이제 뭐 소드 온라인이라고 이제 무슨 만화가 있는데 그 만화에 나오는 주, 주인공이 주인공일 수도 있는데 제가 잘 그 만화를 제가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나오는 이제 키리토라는 주인공이 사용하는 검이긴 맞 검이긴 검일 거예요. 검이긴 검일 거인데 검인 검은 아니에요. 그 걔가 사용하는 검은 아니에요. 내가 내가 내일 찍을 수도 있어요. 대신 그냥 이거는 찍 그냥 올린 거예요. 네, 어, 그리고 내일은 키리, 키리토를 키, 이제 네, 네온 서, 아, 네온, 어, 내가 만화 제목을 모를 수도 있어요. 네온 서버 온라인에 나오는 키리, 키리토 검을 이제 제가 대충 만들어 볼 겁니다. 이제 쓰리디 펜은 정교, 제, 제 쓰리디 펜은 정교하게 다루는 게 조금 어렵기 때문에요. 그리고 공중에서 하는 게 극한이에요. 거의 완전 불가능이에요. 불가능. 제가, 어, 이제 쓰리디 펜 고수는 아니라서요. 제가 사나고님처럼. 자, 일단 이렇게 검들이 있고요. 제가 이제부터 검들을 보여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기 심지어 이 창은, 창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겁니다. 이겁니다. 누가 보면 묘, 묘지 십, 십자가인 줄 알겠지만 사실은 검입니다. 거꾸로 하면. 검, 거꾸로 하면 검인데 칼날이 없어요. 칼날이 없어서 목검이고, 거꾸로 하면, 그리고 위로 하면은 창. 그리고 이거. 이거는 이제 이렇게 우산처럼 되어 있어서 킹스맨 총이라고, 아, 킹스맨 칼이라고 이제 제가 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총으로도 변신할 수 있습니다. 잘 보십시오. 이렇게. 아, 잘 안 보이는구나. 이렇게. 이렇게 총으로도 변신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일단, 일단 불 끄고요. 지금은 현재 제가 저녁 때 방송을 킨 겁니다. 내일 만나요. 빠이.